보통 이제 여름철 피부관리 하시면 제일 많이 신경 쓰시는 게 바캉스, 이제 휴가 기간 동안에 어디 다녀오셔가지고 이제 그때 돼서 얼마나 타고 또 얼마나 나빠졌을 때 어떻게 되돌리느냐, 요거 신경을 제일 많이 쓰시는데, 가셔서 하실 수 있는 것들도 제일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평상시보다 어딘가 놀러 가시거나 휴가를 가시게 되면 햇빛에 노출되는 시간이 아무래도 늘어납니다. 평소보다 늘어나게 되면 일광화상이라든지 햇빛에 대해서 이제 자외선이라든가 가시광선에 데미지를 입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그거를 대부분 이제 열적 데미지로 이제 변환되는데, 그거를 빨리 식혀주시는 게 보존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깨끗한 수건을 이제 물에 적신 다음에 꼭 짜셔가지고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한 2개 넣어주셔가지고 저녁에 다시 쓰시고 나서 주무시기 전에 이제 얼굴에 그걸 올려주시면 아주 빨리 식습니다. 그렇게 한 두세 번 정도만 수건을 교체해서 해주셔도 얼굴에 열이 축적되는 게 많이 사그러들어요. 그러면은 데미지가 훨씬 적게 남아요. 근데 이런 걸 이제 못 하시고 오셨을 때, 기간을 따라서 만약에 갔다 오신 지 얼마 안 됐다 그러면 저희가 쿨리프팅이라든지 아니면 일광화상에 준한 LDM이라든가 이런 관리를 하면서 빨리 회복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요. 시간이 조금 지나서 오셨을 때는 남아있는 색소 같은 게 있으면 색소 레이저나 이런 걸 병행하기도 하죠. 쿨리프팅, 말은 리프팅이라고 하지만 이제 실제적으로 얘네는 이산화탄소 가스통에 있는 게 이제 그 피부로 닿기 전에 온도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굉장히 차가운 상태로 옵니다. 그래서 가스통에서 영하 10도, 그리고 솔루션이랑 특수한 솔루션이 있어요. 솔루션이랑 합쳐질 때는 한 영하 한 2, 3도, 그게 이제 합쳐져 가지고 피부에 닿을 때는 0도에서 한 영하 1도 정도로 돌아오는데, 순간적으로 얼었다가 녹아 해동되는 상태에서 피부 모공이 살짝 열립니다. 그때 솔루션들을 침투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다른 스킨 부스트들이 바늘이라든가 이런 거 시술이 들어가면 조금 통증이 동반되는데 얘는 통증이 거의 없죠. 그런 상태에서, 그리고 아까 차갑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차갑기 때문에 열적 데미지가 남은 걸 아주 순간적으로 빨리 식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름철 바캉스 관리로는 쿨리프팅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